삼월 십사일의 탄생화는 아몬드나무입니다. 아몬드나무에 얽힌 전설도 흥미롭습니다. 트로이의 전사 데모포아는 항해 도중 배가 난파되어 그리스의 트라키아 해변까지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트라키아 왕의 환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딸 펠리스 공주와 사랑에 빠져 결혼을 약속합니다. 데모포아는 왕의 도움으로 배를 수리한 후 남은 일을 정리하기 위해 고향인 아테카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공주에게 곧 돌아오겠소라고 약속하고 말입니다. 그런데 고향에 돌아간 데모포아는 다른 아가씨와 사랑에 빠지고 맙니다. 공주 펠리스는 돌아오지 않는 연인을 마냥 기다리며 매일같이 해안을 바라보며 살다가 기다림에 지쳐서 그만 죽게 됩니다. 신들은 공주를 가엾이 여겨 아름다운 아몬드 나무로 환생하게 하였습니다. 뒤늦게 펠리스와의 약속이 생각나서 데모포안이 트라키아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그가 잘못을 후회하며 아몬드 나무를 껴안았을 때 펠리스는 그의 눈물을 아름다운 꽃으로 바꾸어 용서한다는 신호를 보냈다고 합니다. 연분홍의 아몬드 꽃은 봄 햇살처럼 포근한 이미지를 전해줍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까지 설정하시면 오늘 하루도 더욱 행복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